기억자 째는 중이래요. 미리 뿌려놨어요, 불.
충전이 필요해.
이겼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클러치.
타고나야 하는 것도 있는 법이지.
안녕하세요, 메도우이헌터입니다. 오늘부터 꾸준하게 롱폼 영상 올라갑니다. 재밌게 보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아, 쏘리.
산 시작이다.
연막 투하 자극제 신호기 설치.
적 발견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뒤 조심.
연막 투하.
헤븐 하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여기 여기 여기.
안 내밀게요.
우리 브림 각불.
날려주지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고마워.
네, 출동.
여기 자극제 신호기. 좋아, 가자. 연막탄 투하.
시야 차단.
백사 백사 사이퍼. 물었어요?
꾸르시지. 궁극기 준비 완료.
스파 있어.
재장전 중. 더 잘 숨었어야지.
스카이 80. 후카 둘이에요. 스카이랑 브림.
재장전 중.
연막탄 투하.
연막 안 하나 더.
저리 비켜!
욕. 정원 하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응? 이김 이김 이김. 응? 나이스.
목들 죽이고 탄착 재정비했습니다. 이제 시작해보자고.
나오는 거지.
사이퍼님 그냥 천천히 가주세요.
똑똑해봐라. 시작.
연막 투하한다. 여기 자극제 간다.
저지 저지.
조심하라고. 욕불을 받아라. 연막 투하.
헤븐 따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예, 모름.
얘 텔타는 아니야.
시간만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감옥 작동.
게임은 이겨놨어.
저쪽에서 뭔가 느껴지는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고객님 나 공포 좀 도와주세요.
알았다.
공포 오는 거.
사이퍼 B.
재장전 중. 재장전 중. 연막 투하. 자극제 설치. 조심해. 재장전 중.
있으면 기억.
친구 미안.
헬 하나.
포카 연막.
연막탄 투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얘 호카.
나이스.
여기 자극제 간다.
산 시작이다.
잘 가시게.
처치됐어.
까비 까비.
짧은 통 사주.
아, 나왔다.
B로 갈게요.
레이나 눈 두 개 다 빠졌어요.
일단
연막 활성화. 여기 자극제 신호기. 설치.
아, 하나 더, 하나 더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총이 짧기 때문에 싸움을 피하고 텔 각불로 클러치를 노려줍니다. 각불에 떨어지는 시간과 소이탄의 지속시간 8초를 계산해서 궁극기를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게 텔을 타고 해체 가능한 타이밍에 맞춰 궁극기를 발사합니다.
하늘이 열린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우.
와.
자, 난 노땅이라고.
개질이네요.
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.
더 잘 뛰었어요.
공수교대.
새로운 전투엔 새로운 전설. 신선하게 해보자고.
저 램프 저 B 볼게요, B.
오케이 오케이.
A 사운드. In 막았어요. 후카 연막.
하나 탈.
연막탄 투하.
비롱 사이퍼 있어.
스카이 30.
사이퍼 개피.
사이퍼 개피. 스카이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 발견.
나이스.
좋아. 백질 보충이나 하러 가실까? 연막탄 투하.
아, 쏘리. 이거 출구 테란에 들어갔다 한 명. 제트인데?
숏 안 보여요. 숏 하나, 레이나, A 연막.
연막 투하한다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이거 사이퍼는 아까 비파가지고 울배 조심.
스파이크 다운.
여기 스파이크다.
후카의 스파 drop이에요?
예, 스파드라. 온다. 돌아오는 거예요, 이거. 이쪽 연막.
연막탄 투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까비.
누가 21만이에요?
메도우이헌터.
그 메도우이헌터
거물이신데.
내가 아는 분인가? 그 예전에 롤 올리셨던 분?
A 사운드. A 올 듯. 램프 한번 막아놓을게요. 스카이 개피.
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Nice.
무결점 플레이.
오, 맛있다.
Nice. 아장.
Nice.
Thank you.
한 발 쏘면 one A.
맨 날린다.
A 있어요?
연막탄 투하.
들어온다 A. 안 들어올 때 이제.
욕탕 됐다.
점찍 갈게요. 둘 있어요. 숏 둘.
주세요.
욕실 하나. Nice. 스카이 숏, 욕실 사이퍼 둘 다 찍혔어요.
아, sorry.
더 잘
네 위치는 파악됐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 자극제 신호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궁 있음.
궁극기가 준비됐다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아, 까비.
아, sorry sorry. 내가 못했어.
이거 lurking. 이거 lurking.
스파이크 설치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면 각불 빠진다.
각보림.
해제 소리 한 번 눌러주면 좋아요. Nice. 각불 뺐고 반해제해도 돼요.
한 명 남았습니다.
조금 늦었다. 이제 빼야 돼요.
아, 까비.
까비.
각불 실패했는데?
몸이 근질근질하네.
심지어 각불도 딴 데 갔는데?
얼른 시작하자고.
저게 마음 급해져서 그래.
우리 불임이 더 낫네.
저게 이게 소리를 빨리 내면은 각불 그 세팅하기 전에 할 수 있어요.
매 출동.
A 안 지켰어요.
연막탄 투하. 연막탄 투하.
욕탕 Z 소리 소리.
제 욕실 볼게요. A 연막. A 들어왔어요. A 스카이랑 A 셋 이상 들어왔어요.
지랄이다.
아, 지랄 죄송. 램프 조심.
램프 궁 쓸게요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램프 궁 쓸게요.
하늘이 열린다.
나왔다, 램프 밖으로.
욕탕 하나.
연막 투하. 자극제 신호기 설치.
나이스.
오 나이스.
어디 한번 잡아보라고 해.
A
나이스.
매치 포인트.
자, 이제 끝내자.
A 지켰어요.
A 사이퍼. B 조심.
어, 삐조심 삐 개.
연막탄 투하.
A 욕탕에 Z.
아, 여기 연막.
저리 비켜!
쏘리, 쏘리. 욕탕 Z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A in.
나이스.
Last.
아 헤븐으로 갈게요.
시간만큼이나 이거 설 아니에요.
플랜 플랜.
설 아니에요. 설 아니에요. 바로 앞에까지 붙었어요. 조심. Nice. 수고했어요.
나이스. 고생했어요.
수비팀 승리.
뭐야.
수고하셨어요.